우리 친구들에게는 형제나 자매가 있으신가요? 형제 자매라 할지라도 서로의 외모나 성격, 취미가 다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그 성격이 내향적인 반면에 또 한 사람은 외향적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예체능을 좋아하는 반면에 한 사람은 국영수를 좋아할 수 있습니다. 교회라는 곳도 이러합니다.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 안에는 형제 자매만큼이나 서로 다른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 지낼 때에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 그 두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아멘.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죠? 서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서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혹시라도 그 사람이 넘어질 만한 말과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냐면 당시 로마 교회 안에는요, 우리가 배운 것처럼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유대인들, 그리고 유대인들 눈에는 하나님께 선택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그 로마 교회 안에는 함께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들 안에 서로 다른 시각들이 존재하게 된 거예요. 특별히 음식, 먹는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해져 있었는데요. 예민한 이를 향하여 오늘 말씀을 보면 음식은 그 자체로 속된 것, 다시 말하면 더럽거나 부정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어떤 음식이 부정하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진짜 부정한 것이다. 그 사람에게 진짜 음식이 부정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로마 교회 그리스도인들 향해서 너희들이 먹고 싶은 것이 있느냐? 그럼 마음대로 먹어라. 너희들이 하고 싶은 일이 있느냐? 그럼 마음대로 해라. 너희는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가 된 사람이니까 너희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살라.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음식 자체로는 속된 것이나 더러운 것이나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음식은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데 성경은 너희가 먹고 싶다고 해서 그것은 너희 마음대로 먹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의 관심은요, 음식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먹는 것보다는 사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진짜 만약입니다. 만약이라는 가정을 하고 우리 친구들에게 예를 한번 들어볼 텐데, 만약 우리 중등부 전도사님하고 제가 교회 앞에 무한고기 리필집 있잖아요. 거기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참이슬 아니에요. 아주 찬 이슬을 소주잔에 탁 담아가지고 건배 하고 딱 마시는 중에 지나가다가 우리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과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러면 그 눈을 딱 마주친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1번, 아, 전도사님하고 목사님이 사역이 너무 힘드셔서 술 한잔에 그 모든 힘듦을 풀고 계시구나. 2번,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떻게 전도사님과 목사님이 거기서 술을 마실 수가 있어? 라고 화를 안타까워할까요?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당연히 1번은 아니겠죠. 당연히 몇 번이요? 2번이에요. 왜 그 친구가 아니 목사님과 전도사님 어떻게 이럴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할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목사, 전도사라는 신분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속상해하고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왜 목사님이 술을 마시지 않고 담배를 피지 않을까요? 만약에 하나님의 자녀인 제가 술과 담배 때문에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는다고 한다면 얼마나 이건 웃긴 일이겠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먹고 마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이 아니라 먹고 마시는데 관심 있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이다? 의와 평강과 희락.
성령님께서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더 관심받는 곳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삶 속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릴 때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도 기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모습, 우리의 친구들이나 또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직장 동료들이나 또한 가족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이 믿는 그 예수님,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사는 모습이구나라고 느끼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해도 만약 그것이 친구를 넘어지게 한다면, 또한 직장 동료나 가족을 넘어지게 한다면 어떻게 해요? 스스로 하지 않을 수 있는 결단과 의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목사님이 술을 먹지 않는 이유, 왜 그럴까요? 술을 마시지 못해서 술을 안 먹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기 때문에 술을 먹지 않는 것이 아니라 술을 마시지 않기 때문에 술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말을 잘못했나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먹지 못하기 때문에 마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마시지 않기 때문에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내가 하지 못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의 차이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국어적으로 보면 하지 않는 건 뭐예요? 내가 그것을 할 만한 충분한 실력과 능력이 안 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아, 넌 못해라는 건 뭐예요? 넌 실력과 능력이 그 정도만큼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지 않는 것은 뭐예요? 실력도 되고 능력도 되는데 자신이 분명한 의지와 결단을 가지고 자신을 절제하고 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예요? 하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마땅히 내가 할 수 있지만, 나도 세상 사람처럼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친구들이 뭐라고 해도, 가족들이 뭐라고 해도, 그 누가 뭐라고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그 믿음과 그 신앙의 결단을 가지고 할 수 있지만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은요, 대세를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민주주의를 따라 다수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다수결로 결정되었습니까? 다수로 결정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날마다 오늘 하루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 남을 비판하지 말라. 두 번째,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지 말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사람답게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할 수 있지만 예수님 때문에 하지 않고, 할 수 있지만 성령님께서 주시는 의와 평강과 기쁨 때문에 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서로에게 넘어지게 하는, 서로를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아니라 서로와 함께 주님 안에서 자라가는 디딤돌이 되어서 오늘도 더욱더 믿음의 성숙을 이뤄가는 낙원제일교회 중등부, 고등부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 적용하기 생각하게 하는 시간인데 오늘은 특별히 생각하기 두 번째 질문으로 좀 우리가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질문 읽어드릴게요. 양심의 거리낌이 있는데도 다른 크리스천들이 한다는 이유로 혹은 상황이 복잡해질까봐 나의 신념을 타협하거나 숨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는 담배를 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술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막 친구들과 막 같이 뒤섞여 있어요. 우리 교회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안 다니는 친구도. 근데 그 친구들이 다 술 먹고 담배를 피워요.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나는 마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나한테 그런 무엇인가를 권할 때, 그것을 권할 때 내 안에 있는 이 속마음, 나는 크리스천으로서 할 수가 없어 라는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같이 동조하고 그 일을 같이 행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심한 경우는 <laughs> 식사기도도 눈치 보여서 못할 때가 있어요. 어떤 친구가 그 식사기도 하는 거 보고 여러분에게 막 뭐라 놀릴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좀 신경 쓰여서 그렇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게 아니죠. 우리도 죄를 마음껏 질 수 있죠. 우리에게 능력이 <laughs> 충분하죠. 엄청나게 있죠. 근데 우리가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좀 적용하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정말 최소 한 가지, 최소 한 가지, 그게 오늘 이 질문에 나와 있는 사람들에게 눈치 보이는 것이든 아니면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든 간에 무조건 딱 한 가지 정합시다. 한 가지 정해서 내가 하지 않아야 하는 것, 하지 말아야 하는데 하고 있었던 일이 있다면 그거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앞에 결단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도 마음속에서 오늘 하루는 이것을 하지 않겠습니다. 딱 결단하는 게 딱 마음속에 생각이 나는 게 있거든요. 그걸 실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결단을 했으면 좋겠어요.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그 결단 위에서 역사하시거든요. 일하시거든요. 기쁨으로 우리의 결단을 받으시고 정말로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거든요. 오늘 그 능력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크리스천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데 했던 것들, 또 다른 사람들을 넘어뜨렸던 것들, 또 다른 사람을 비판했던 것들, 저희 안에 정말로 어떠한 습관이든지 오늘 이 시간 그 모든 것들을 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친구들 마음속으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결단할 때 주님 솔직하게 진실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오늘 그것을 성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